제가 내린 결론이에요. 이십 대 때는 싼 거를 많이 사봐라 라고 말하고 싶어요. 근데 삼십 대가 되잖아요? 조용한 곳을 찾게 돼요. 말이 안 들리면 안 돼. 목 아파. <laughs> 이, 이 와인이 좋은 와인이다 정도는 이렇게 리액션 할 수 있는 정도? 어떤 만남을 하고 집에 왔는데 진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. 그냥 개웃겨 하다만 왔어. 사람에게도 다 계절이 있다는 거예요. 내가 지금 열매를 맺어야 하는 시기인데 아직도 막 이렇게 꽃 피우고 있으면 그 철부지라는 뜻이 내 철을 모른다라는 뜻이라고 해요. 김짠부! 따란! 안녕하세요, 김짠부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요즘에 소비 기준에 대해서 좀 많이 얘기하고 있잖아요. 뭐 결혼식도 그렇고 뭐 올리브영도 그렇고 뭘 해라, 뭘 사라, 뭘 하지 마라, 뭘 사지 마라 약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나는 이런 기준을 두고 소비를 했다, 안 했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데, 최근에 저의 영상을 편집해주시는 데일리님이 짠부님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소비 기준도 많이 달라지지 않았나요? 라고 물어봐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헉! 완전 맞아요. 그래서 그 얘기를 한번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희님의 질문으로 이렇게 영상이 탄생하게 됐습니다. 아, 제가 사실 뭐 서른이 되고 고작 한 구 개월밖에 안 보냈는데 삼십 대도 다 지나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, 그냥 서른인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. 서른인데 이런 게 좀 달라졌는데 이런 거지. 아주 그냥 날 것으로다가 생생 서른 정보통 수준이다. 이십 대와 삼십 대 소비 뭐가 제일 달라졌냐라고 했을 때 그냥 제일 대표적인 거 옷부터 저는 생각이 났었는데요. 일단 이십 대는 싸게 많이, 그리고 삼십 대는 좋은 거 적게. 어, 여기서 포인트는 이십 대 때는 싼 거를 많이 사봐라 라고 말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요즘에 막 초등학생부터, 아니 초등학생이 뭐야, 막 유치원, 유치원생들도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우리가 되게 일찍 어른들의 정보를 접하잖아요. 근데 이제 결국 어른들의 정보는 뭐냐라고 했을 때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부분은 비싸도 좋은 거 사서 오래 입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. 진짜 비싼 거 하나를 사서 잘 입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저도 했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산 적도 있어요. 이렇게 돈 아름아름 잘 모아가지고 만 원대 이만 원대 옷 열 장 사느니 제대로 된 거 하나를 사자 막 이렇게 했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냐? 안 입는다. 물론 이거는 어떤 전제가 있냐면 제 스타일을 잘 몰랐다는 전제가 있어요. 근데 나는 이 세상에 자기 스타일 아는 사람 몇이나 있을까 싶은 거지. 이십 대 때는 그냥 싼 옷을 정말 많이 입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패션 유튜버 물결이라는 친구랑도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, 그래서 물결이가 딱 코디를 해주면 어? 나도 이런 옷이 어울렸구나 싶을 만큼 코디를 딱 잘해주거든요. 그래서 물어봤어요. 물결 어떻게 하면 옷을 잘 입을 수 있어? 언니 많이 입어보는 것밖에 답이 없어 딱 이러더라고. 어 근데 어떻게 많이 입어봐? 매번 입어보겠다고 또 그게 살 수는 없잖아 라고 하니까 뭐 에이치앤엠이나 에잇세컨즈 같은 그런 브랜드에 가서 많이 피팅해보고 많이 시도해보는 게 중요한데, 어쨌든 이십 대의 안목은 삼십 대랑 무조건 달라지게 돼 있다고 생각해요. 이십 대부터 막 그걸 치열하게 알아보고 <laughs> 공부하지 않는 이상 무조건 달라지거든요. 요즘에 막 봐봐요. 올드머니 룩 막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. 얘가 뭐 금수저 룩이라면서요. 시대도 달라지고 그 유행도 달라지고 내 안목도 달라지고 내 스타일도 달라지는데 그때 그 사놓은 비싼 것들은 너무 아깝다는 거지. 그래서 이십 대 때는 최대한 그냥 싼 거를 많이 시도해보시고 그걸 토대로 알게 된 나의 스타일을 가지게 되면은 그걸 맞게 이제 좋은 거 뭐 좀 뭐 비싼 거 가격대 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좋다는 거죠. 근데 만약에 제가 그 나한테 안 어울리는 거에 그렇게 비싼 돈을 만약에 투자했다면은 어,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십 대 때는 어, 싼 걸 많이 사고 삼십 대 때는 좋은 거를 좀 적게 그냥 정말 오래오래 입을 옷을 사는 게 좋은 것 같다. 그리고 다음으로 달라진 소비가 이제 음식? 뭐 식당 약간 요런 소비인 것 같은데, 이거는 뭐가 맞다 틀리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이십 대 때 분위기 좋은 곳, 삼십 대 때 분위기 좋은 곳, 똑같이 분위기 좋은 곳을 좋아하는데 이십 대 때는 어, 시끄러워도 상관없어. 그러니까 막 옆에서 이렇게 막 왕 왕장장장장 막 이러고 막 와 짠 이런 얘기 들려도 막 어 같이 막 신나. 근데 삼십 대가 되잖아요. 조용한 곳을 찾게 돼요. 말이 안 들리면 안 돼. 목 아파. <laughs> 목 아프고 어 너무 정신 사나워. 어우 야 너무 시끄럽다. 딴 데 가자. 약간 이렇게 되거든요. 그 이십 대 후반에서 이제 삼십 대로 넘어가는 그 즈음에는 이제 내가 음식점 같은 거 네이버 지도에 저장해 두시나요? 저는 이제 웬만하면은 맛집들을 이렇게 쫙 다 저장해 두거든요. 그럴 때 이제 조용한 곳 리스트도 좀 알고 있어야 된다. 뭔가 이제 좀 어 이분하고는 좀 조용히 얘기를 나누고 싶다라고 하는데 내가 아는 데가 없어. 예를 들면 네이버에 뭐 강남역 조용한 음식점, 뭐 조용한 술집 찾아도 실제로 안 조용한 곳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정말 찐으로 찾아낸 조용한 집 한두 군데는 알고 있어야 된다. 또 연결돼가지고 이렇게 술집 같은 것도 좀 달라지는 것 같은데 이십 대 때는 그냥 이 술이라는 것도 내가 많이 마실 수 있는 술? 약간 이런 거에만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. 또 주량 몇이야 라고 했을 때 예전에는 그냥 뭐 소주 한 병이요, 소주 두 병이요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이제는 아 뭐 와인 기준 뭐 두 잔이요, 뭐 위스키 기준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이십 대 때는 진짜 거의 부어라 마셔라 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취하기 위해 술을 마신다 약간 이런 느낌. 실수하고 뭐 이래도 막 다음날 친구들끼리 막 웃고 막 카톡방에서 막 사진 보내주고 이러잖아요. 삼십 대 때는 어 진짜 진심으로 사과하게 돼요. 어, 정말 너무 죄송했다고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진상짓을 하면 안 되고, 어, 물론 이십 대 때도 진상짓은 하면 안 되지만 그때는 약간 웃긴 썰로 됐다면 삼십 대 때는 정말 창피한 썰이 되더라. 그래서 내가 진짜 안 좋은 술 버릇이 있다면 그건 진짜 삼십 대 전에 고쳐놔야 되고, 술자리 매너 같은 것도 그 이미지의 한 요소가 되는 거예요. 어 그때 걔랑 술 마셨을 때 좋았어 라고 할 만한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데, 이 어른한테 술 배우는 게 진짜 중요한 이유가 그런 약간 매너나 예의 이걸 배울 수 있어서. 저는 근데 그런 걸 안 배웠어가지고 그 주사가 있다면 삼십 대 전에 좀 이렇게 처리를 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술과 관련된 지식을 좀 알고 있으면 좋더라고요. 삼십 대가 되고 나서부터 와인과 위스키를 진짜 많이 마시게 됐어요. 근데 사실 와인은 이십 대 후반부터 마셨거든요. 근데 그때는 그냥 어 야 달달하다, 어 맛있다, 괜히 막 친구들하고 짠 막 이렇게 부메랑 하고 그 짠메랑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, 그 삼십 대가 되고 나서 좀 달라진 거는 그 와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된다. 알고 있으면 좋더라. 어디 품종이고 뭐 그 와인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, 이 와인이 좋은 와인이다 정도는 이렇게 리액션 할 수 있는 정도? 예를 들어서 어 이거 그 어디 품종이고 뭐 여기 와인이에요 이러면 와 그거 진짜 완전 좋은 거잖아요 <laughs> 정도 할 수 있는 아주 약간의 지식이 있으면 좋다. 어, 저도 아직 없는데 최대한 알아가려고 노력하는 중이고, 위스키도 뭐 위스키? 뭐 발렌타인? 막 이렇게만 아는 게 아니라 그 위스키나 와인은 다 약간 스토리가 있거든요. 뭐 어떻게 만들어졌고 뭐 무슨 이 이름이 만들어지기까지 무슨 이야기가 있었고 이런 게 여러분 다 유튜브에 나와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아주 조금이라도 알고 있으면 좋고, 제일 좋은 팁은 저희가 그, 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남편이랑 그 용인의 주스트코라고 와인이랑 위스키 파는 데 있어요. 엄청 큰 곳, 직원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럼 거기 가서 저희는 약간 요런 입맛인데 위스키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? 하면 딱 추천을 해주시면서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엄청 해주세요. 어, 그러면은 진짜 좋아. 그러면서 어 요게 이제 그런 위스키구나, 아 거기서 만들어졌구나, 뭐 이런 이렇게 썰이 있구나, 이렇게 알 수 있고, 좀 더 업그레이드 하면은 그런 바 같은 데 가잖아요. 그럼 한 잔에 막 만 오천 원짜리 이제 위스키 막 이렇게 있잖아요. 이와 비슷한 위스키는 또 뭐가 있는지 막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그 술에 대해서도 이제는 아 막 취하고 이런 영역이 아니라 좀 공부하는 영역으로 생각하면은 조금 더 확장되고, 그 지식이 결국에는 어딘가에 자리에 갔을 때 그냥 이렇게 한마디라도 덧붙일 수 있는 그런 게 좀 팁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다음에 사람인데, 우리가 결국엔 돈뿐만 아니라 시간도 소비하잖아요. 사실 돈보다 비싼 게 시간이라고들 하잖아요. 그래서인지 이십 대 때는 그냥 당장 오늘 재밌는 사람, 오늘 즐거울 수 있는 사람 위주로 이제 만났다면, 삼십 대는 오늘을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사람들을 좀 더 우선순위로 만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의미 있게라는 거는 뭐냐면, 어떤 만남을 하고 집에 왔는데 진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. 그냥 아, 개웃겨 하다만 왔어. 그러면 약간 점점 약속 리스트에서 좀 제외되더라고요. 막 진짜 시간을 내서라도 만나고 혹시 오늘 시간 되라고 했을 때 그냥 바로 달려나갈 수 있는 정도의 그 만남은 진짜 그날 너무 의미 있고 진짜 배운 게 많았던 시간들. 근데 여기서 배움이라는 건 막 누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야, 나 때는 말이야 이런 것만 듣는 게 아니라 어 진짜 내 지금 상황에 너무 도움되는 얘기를 해주시고 집에 와서도 계속 그 대화를 곱씹으면서 생각나고, 저 요즘 맨날 달리고 있는데 달릴 때도 아, 그 말들이 막 생각나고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. 아 이거 진짜 영상으로 남겨놓고 싶다, 이거 진짜 찍고 싶다 하는 그런 만남들이 있어요. 그런 만남에 좀 더 집중을 하게 되고 그런 곳에 시간을 쓰게 되더라고요. 어, 이제 이십 대부터 그런 것들을 너무 가릴 필요는 없는 것 같지만, 그 제가 요즘 배우고 있는 그 엔드앤클럽에서 항상 나오는 얘기인데, 사람에게도 다 계절이 있다는 거예요. 근데 막 봄에는 꽃 피는 시기고 여름에는 막 열매를 맺는 시기인데, 내가 지금 열매를 맺어야 하는 시기인데 아직도 막 이렇게 꽃 피우고 있으면 그 철부지라는 뜻이 내 철을 모른다라는 뜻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결국에 내 때에 맞는, 나의 철에 맞는 행동, 장소, 사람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서 좀 달라진 소비 기준, 달라진 만남의 기준, 약간 이런 것들을 나눠봤어요. 찐짠이들도 아마 그런 기준이 다 있을 것 같아서 어, 댓글 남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많을수록 생각의 확장이 그만큼 커지는 거니까 이십 대 초반의 찐짠이들, 또 지금 삼십 대 저처럼 약간 이제 열매를 맺어가는 시기의 찐짠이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!
공부 짠부.